사실은 오늘 차박 일정이 아니고 제가 박배낭을 챙겨서 오늘은 선자령 일정으로 대관령으로 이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예상치 못하게 비가 <laughs> 내려가지고 이 짐들을 전부 이 선자령 백패킹 짐으로 다 챙겨서 촬영 준비까지 완료를 해놓고 비가 갑자기 내리는 관계로 급하게 우회를 해서 강화도의 한 차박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 모든 포커스가 이 선자령 백패킹에 맞춰져 있었기 때문에 <laughs> 음식도 전부 비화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차박도 사실 제가 완전하게 지금 정비가 된 상태가 아니라서 차박은 다음 계획이 있을 때 조금 정비를 해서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에서 업로드를 해야겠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또 집에 가긴 아쉽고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괜찮기도 하네요. 이렇게 멋진 바다 view랑 또 전혀 계획이 없었던 우중 차박까지 얼떨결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늘 모든 것들이 포커스가 백패킹에 맞춰져 있지만 그래도 아쉬운 대로 한번 즐겁게 차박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레이 같은 경우는 차량 대비 차박하기 좋다고는 하지만은 이제 저처럼 덩치가 있는 성인 남성은 좀 간당간당하게 차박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저 왕따시만한 박배낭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방해가 됩니다. 일단은 아쉬운 대로 가져온 짐들을 풀러가지고 그래도 오늘 하루 이렇게 먹고 마시고 하는 데는 문제 없거든요. 비화식이긴 하지만 일단 굉장히 협소하니까 당장 필요한 짐만 좀 꺼내놓고, 감성감성 랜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쉐이드입니다.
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 Somebody near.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원래 오늘 일정은 선자령 일정이었기 때문에 제가 평창으로 이동을 하다가 강화도로 우회를 해가지고 벌써 해가 져버렸어요. 그래갖고 <laughs> 저 여기 와갖고 이제 할 수 있는 거 그냥 먹고 마시는 거밖에 없거든요. <laughs> 오늘은 저 그냥 먹고 마시다가 잘 자고 돌아갈 테니까 오늘은 저랑 맛있는 거나 먹으면서 얘기나 좀 나누면서. 짜잔. 오늘 모든 음식을 비화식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 통으로 된 발효국이랑 그다음에 이제 이 봉다리 발효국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 훈제 돼지 삼겹이랑 오뎅탕. 이게 예전에 제가 쿠팡에서 샀던 발열팩인데 이게 되게 저렴해요. 근데 저렴한 대신에 발열 시간이 한 20분이 걸려가지고 일단 이거 미리 물을 부어놔야 됩니다. 됐어. 이제 이거 발열 시작하려면 한 20분 기다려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제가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준비해 둔 게 짜잔, 게살맛 크랩. 크래미는 아니고 이제 크래미 사촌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비화식 음식을 먹을 때 진짜 자주 챙기는 것 중에 하나가 이 크래미거든요. 이제 이 발열을 기다리는 20분 동안 이 녀석 먹으면서 기다려주면 됩니다. 역시 훌륭하군. 이 팩으로 된 발열팩으로는 훈제 삼겹 발열을 시켜줄 거예요. 훈제 삼겹살을 먼저 넣어주고 발열팩도 하나 넣어주고 이제 이 안에 물을 넣어준다. 자, 이제 이것도 발열이 시작되기까지 한 20분이 걸리기 때문에 잠시 대기. 짜잔. 오늘의 감성주는 히로요이 피치. 어? 뭐야? 원래 한 20분 정도 걸렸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사용할 때. 오늘은 좀 빨리. 대박. 이거 어묵 아시죠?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나요? 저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뜨거워. 오우, 발열팩 연기 진짜 너무 뜨거워. 우와, 짜짜짜짜. 이게 진짜 맛은 좋은데 양이 좀 아쉬워. 이거 이렇게 위에 올려놓으면 좀 더 빨리 발열되겠네. 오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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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작됐어, 시작됐어. 뜨거워. 넌 아래에 있어라. 엎어지면 큰일 난다. 대형사고야, 대형사고. 뭐야? 발열팩을 사용하니까 레이시 안에 운무가 꼈습니다. 아, 운무가 아니라 참우라고 해야 되나? 어휴, 우리 레이시 뽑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안 되지, 안 되지. 짜잔. 레이시 좁은 데에 박배낭까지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차박용품을 굉장히 신중하게 발품을 돌고 있는데 이것만큼은 꼭 사야겠다 해서 발로 질렀던 피크닉 가방. 이것도 사실 이 모양이 아니라 이 네모 모양이 있거든요. 이 차박 특성상 사실 이 공간 효율을 쓰려면 이 네모가 좋기는 해요. 근데 이 감성, 요거 이 삼각 감성, 요거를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 자, 이 안에는 이렇게 식기들도 있고, 그리고 식기 1+1, 그리고 이 안에 컵이랑 접시도 패킹이 가능하고, 요거는 저번 차박 때 <laughs> 킵해둔 비상식량. 슬슬 훈제 삼겹을 먹어야 되니까 접시를 꺼내야겠습니다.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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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양양, 뭐야? 언제 왔어?
4달러쯤 합시다. 오케이, thank you.
자, 그럼 나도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지금 제 레이씨가 푸드트럭이 되어버렸거든요? 아, 벌써 소문 났네. 소문 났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오, 올만하네, 올만해. 이 오뎅탕을 이 복숭아 맛이 나는 술이랑 같이 먹을 거면은 차라리 죽는 편이 낫습니다. 이슬이. 밥 먹다가 문득 보니까 제 블랭킷에 뭐가 이렇게 까만 게 막 묻어있길래 이게 도대체 어디서 묻었나 하고 봤더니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고무분이 이렇게 좀 열렸나 봐요. 그리고 여기 묻어있는 그리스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묻은 것 같습니다. 에이씨, 돌체인가 보다. 이번에 새로 산 건데. 일본 문화가 조금 아날로그한 감성이 있고 또 아기자기한 걸 선호하다 보니까 일본 경차 차박 영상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웬일이야.
안녕하세요. 구독자 500명 축하해요.
글쎄, 겨우 3년밖에 안 걸렸는데?
다음 영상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내 여행 중이라 좀 바쁜데?
다음 영상에도 좋아요 꼭 누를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번에 구독자 500명 달성 기념으로 발리에서 생긴 일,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연출을 그냥 한번 해본 거고요. 장난으로. 솔직하게 얘기하면 3년이라는 기회비용을 유튜브에 투자를 했고, 거기에 대한 이 결과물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실망스럽기는 합니다. 제가 한참 열심히 촬영을 다닐 때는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야영을 하면서 주 1회 혹은 2주에 한 번이라도 이렇게 업로드를 했었고, 아직 제가 그 아웃도어로서의 그 커리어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극동계 같은 경우는 쉬는 날도 좀 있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촬영을 했고 또 열심히 편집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제가 크리에이터로서의 가치와 역량이 아직 많이 부족하다는 거고, 사실 노력해서 다 성공하면 <laughs> 유튜브뿐만 아니라 사업이든 누군가가 이렇게 치고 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또 누군가는 처지는 사람이 있고, 때로는 진짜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해요. 이 시간에 내가 차라리 다른 일을 하거나 다른 곳에 기회비용을 투자한다면 지금보다 더 큰 가치를 얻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제가 이렇게 계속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는 것은 제 스스로가 이 유튜브 활동이 재밌어요. 일단 이 아웃도어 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재미가 있고, 또 이 유튜브를 같이 곁들여서 영상의 창작물을 만들어낸다는 게 너무 되게 저는 재밌더라고요. 저랑 잘 맞았고, 최근에는 또 제가 이렇게 레이시도 구매를 했기 때문에 또 이제 차박 컨텐츠로도 계속해서 영상이 만들어질 예정이고, 이 소수의 구독자분들이 계세요. 정말 제가 영상 초기에 개타를 쓰고 영상을 촬영했을 때부터 이렇게 레이씨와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까지 정말 한 편도 빠짐없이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도 계시고, 구독자가 상대적으로 적은 만큼 항상 찾아와 주시는 분들을 제가 한 분 한 분 다 정말 기억하고 있거든요. 또 되게 특이한 구독자분이 한 분 계신데 외국분이세요. 미국분이신데 그분도 제 영상을 진짜 오랫동안 봐주셨거든요. 그분은 와, 댓글을 진짜 엄청 장문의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댓글을 읽어봐도 진짜 진심이 느껴지는, 제가 그분을 기억하고 있고 또 그게 너무 감사해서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 번역 작업을 꼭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언급을 한 분 한 분 다 해드릴 수는 없지만 항상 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제가 모두 기억하고 있고 항상 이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훗날에는 제가 정말 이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만큼 멋진 날이 왔을 때, 그때 이 저 정말 오랫동안 응원해 주신 분들은 구독자 이벤트 하이패스입니다. <laughs> 제가 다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은 바로 하이패스로. 맛있다. 어젯밤 같은 경우는 이 박배낭이 좀 거슬리긴 했지만 동계침낭이랑 에어백에 조합해서 잠을 잤고요. 저번 영상에서 제가 레이 평탄화를 했을 때 1열 부분이 아무래도 이 등받이 시트가 좀 높아가지고 좀 불편한 부분이 있다라고 언급을 했었는데, 모포랑 퍼즐 매트로 틈을 좀 메워가지고 한번 자봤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전보다 많이 나아졌습니다. 그 전에는 여기가 딱 굴곡이 져가지고 되게 불편했었는데 제품을 쓰지 않고 순정으로 평탄했을 때 이 정도면은 아주 괜찮았다.